피규어를 수집하다 보면 간혹 원작과는 괴리가 있는 피규어를 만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원작 캐릭터의 얼굴과는 상당히 괴리가 있는 최악의 피규어 3개를 뽑아봤습니다. 먼저 제일복권 에이스 피규어입니다. 임펠다운 감옥에 수감된 에이스가 처형대에 도착한 모습을 조형화한 피규어인데요. 처형대를 형상화한 디오라마 받침대는 물론 낡은 고무신, 수갑과 사슬, 그리고 근육의 표현 등 디테일과 완성도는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에이스의 얼굴이 만화의 작붕이라고 할 만큼 표현이 너무 안습입니다. 처형을 앞두고도 흰수염 해적단의 2번대 대장으로서의 패기를 표현했다고 하나 같은 모습의 월콜 피규어와 비교하면 얼굴 표현은 너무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로 인해 호불호가 갈리는 피규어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제일복권 세계 제1의 미녀 핸콕 피규어입니다. 정점에 선 자들이라는 컨셉으로 발매된 피규어인데요. 음영을 이용해서 보아 핸콕이 마치 빛이 막고 있는 것 같은 새로운 채색으로 피규어화되었습니다. 얼굴은 물론 까맣게 그을린 다리 라인이 눈길을 끄는 피규어입니다. 특히 수많은 핸콕 피규어 중에 단연 최고라고 할 만큼 포즈가 멋진 피규어입니다. 다만 너무 비짝 마른 다리 조형은 둘째치고 얼굴이 원작과는 다소 괴리가 느껴지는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誰にも渡したくねえだろうよ。 <laughs>
마지막으로 제일복권 도플라밍고 피규어입니다. 죽은 에이스의 이글이글 열매를 들고 수상하게 웃고 있는 도플라밍고의 모습을 형상화한 피규어인데요. 내민 혀와 손가락 표현은 물론 근육과 옷의 주름, 바지의 무늬 등 조형의 완성도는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얼굴을 다소 길쭉하게 만든 탓인지 도플라밍고의 얼굴이 안습입니다. 여기에 길쭉길쭉 지저분한 머리카락 탓에 자칫 도플라밍고가 촌스럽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여러분은 피규어를 수집하면서 어떤 피규어가 최악의 피규어라고 느끼셨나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꾹, 꾹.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